내가 뭔 소리라는 거지? 이거는 멘탈 좀 나간다. 디펜더. 어, 야. 저 이거 다리 건너갈게요. 어, 야, 아니, 네모네모 없네. 아니야, 그래도 이 다리 건너. 주포가 이상하다고요? 스톡이에요? 아이. <laughs> 아니, 이분 보소 스톡 끌고 왔네? <laughs> 플레이어님 힘내요. 다리 건너가는 좀 빡센 판단인데. 아, 얘 간다. 얘 따라가야지. 근데 느려가지고. 아, 궤도 돌아가는 거 봐. 이 그래픽 제가 사양 옵션이 높지 않아가지고 좀 느리긴 하네요. 궤도 들어가는 모습. 어, 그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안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음. 아니면 여기 뒤에 사, 살짝 봐주다 가도 되긴 해요. 근데 다른 쪽이 더 먼저야. 이거 지금 스콜피온 저런 거 쏴줄 수 있으면. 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그래서 이거 근데 뒤로 따라 들어가면은 쟤도 잘 못 쏠 거야. 빵이야. 아, 스벌. 망했다 이거. 죄송합니다. <laughs> 역시 무리였어. 아, 애들이 여기 대비 잘했네. 상대 구축 세대가 여기 다 왔네. 무리였어, 무리였어. 나 중간에 하나 멈췄어야 됐어. 측면에서 애들이 다 쏴버렸네, 나를. 클립도 오다 클립이어가지고. <laughs> 소대원들 힘내라. 티에이치 글로 가면 안 돼요. 티에이치 진짜 그쪽 싸움 안 좋을 거야. 아, 근데 일단 곰님 스타일대로 해요. 일단 제가 던졌기 때문에. 근데 티에이치는 진짜 그런 스타일, 그, 그런 hull down 싸움 하면은 발립니다. 진짜. 까나번이 들어와서 붙기 시작한 이상 이거 할만은 한데, 이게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여기를 일단 밀고 가서 이걸 먹어야 돼요. 제 생각에는 곰님 이거 빼야 됨. 음. 빼야 됨. 차륜 육 티어요. 차륜 육 티어 고통이죠. 이거 차라리 이거 언덕 올라가세요. 할 거 없으면.
언덕 올라가서 이쪽 쏴주셔요. 그게 나아요. 어차피 상대 네모네모 없어가지고 가능하거든요. 아니면 올라가서 이렇게 쏴도 되고요. 아, 진짜 느리다. 스톡 탱크라서 까나번. 음. 힘내봐요. 아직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먹으면 좋은데 에이 투. 제 저기까지 들어왔으면. 아, 늦, 늦었다. 가기 늦었다. 위쪽에서 같이 이거 봐주긴 해야 돼요. 살짝. 어! 넘어갈 수 있나? 까나마 그죠? 포테이토 탱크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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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봐주고. 아, 사일육 그죠? 사, 아니 사일육 봐야 돼. 사일육 사일육 쏠 수 있으면 넘어가세요. 아니면 아예 탄 빠졌을 때 이렇게 에이 투까지. 어, 이거 같이 앞에서 살짝살짝 언제나 쏠, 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세요. 이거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너무 확 넘어가세요. 어그로 딴 데 끌렸을 때 넘어가세요. 일로 일로 일로. 포각 확 나누세요. 곰님 곰님. <laughs> 아니, 그래야지 이기는데. 어쩔 수 없죠. 이게 아, 그쵸. 살 좀 빠지긴 했어요. 맞아요. 근데 아직도 오 킬로그램 더 빼야 돼요. 오케이, 나이스. 이거 두 분이 달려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혼자예요. 포테이토님 가세요. 뒤로 뒤로 쭉 가야 돼요. 곰님 쭉 가야 돼. 쭉 가야 돼. 뒤 잡아야 돼. 그냥 뒤 잡아야 돼. 오케이, 바로 그거야. 포테이토님도 뒤 잡듯이 들어가요. 일일이가 앞에 있으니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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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뒤로 돌으세요. 예. 둘 다 뒤 잡으세요. 네. 오케이, 좋아요. 매우 좋아요. 어, 박치기 하지 마세요. 피 닳지 마. 피 닳지, 피 닳지 마. 일일이 똥개새끼. 그죠? 일일이 똥개새끼도 빨리 와서 쏴야지. 어, 뒤 조심. 곰님 뒤 조심. 곰님. 이제 언덕도 다시 먹으러 가야 돼요. 언덕 먹으러. 이쪽 이쪽 빨리 가야 돼. 빨리.
좋아요. 이길 수 있어요. 아직 괜찮아요. 네모네모가 없기 때문에. 한 분 언덕 가고 한 분 아래. 이 곰님이 언덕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무리는 하지 마세요. 죽지 마세요. 그리고 까나번으로 그냥 여기서 일일이랑 같이 거기서 버, 버팅겨만 주세요. 어차피 상대가 와야 돼요. 이기고 싶으면 와야 돼요. 그냥 존버한다고 생각하세요. 존버. 어, 쏠 수 있으면 쏘세요. 잡을 수 있다. 세 발이면. 정확하게. 에임 쪼아서. 어? 뭐야? 뭐지? 각이 안 나오는 건가? 음, 싸우지 마세요. 그거. 그냥 기다리면 돼요. 곰, 일단은 여기서 이쪽 보고 계세요. 이쪽. 네, 어차피 일일이가 보면은 그때 싸워도 되거든요. 조금 뒤로 와서 일일이 포지션에서 봐도 돼요. 그쪽을. 아니, 그 앞으로 가지 마시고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일일이 자리에서 hull down이 되게. 상대방 돌아오는 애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조금 어떻게 하냐면은 어, 그렇게 와서 거기서 돌아갖고 그거 끼고선 보세요. 네. Bird's eye view 사양 안 먹지 않을까요? 스콜지, 스콜지는 곰님이 알아서 저쪽에서 견제해 주셔야 되고요. 저런 애들 오는 거. 상대 스콜피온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돌아오는 스콜피온. 쟤도 피가 많은 건 아니어가지고. 이거 아니면 일일이랑 같이 나가서 디펜더를 한 번에 잡아버려야 되는데. 일단 육 분까지 버틴다고 생각해 봅시다. 스콜지 위치 확인. 저는 한 대만 끊어줘도 좋긴 한데. 입술이 마르네.
왔다, 스콜피온. 음. 거기서 짤짤이 하면 돼요. hull down 해갖고 무리나지 마시고. 스코다랑 싸운다고 생각하세요. 스코다는 싸울 수 있어요. 음. 플레이어님 세 발 꽂고. 아! 싸워야 돼요. 나가요. 싸워, 싸워야 돼요. 어그로 끌어줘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스코다. 오케이. 그거 앞에 거 보세요. 딴 거 다 무시하고 앞에 거 보세요. 앞에 거 보세요. 그냥. 예. 스콜피온 마무리하고 좋아요. 그거 그 다음에 스코다 마무리하세요. 앞으로 쭉 가세요. 쭉 가세요. 쭉 가면서 싸우세요. 네. 쭉 가면서 마무리하세요. 그리고 곰님은 장전 되면은 확실하게 싸우고. 어, 박치기 그래 좋아. 걔 그냥 오케이. 한대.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뒤, 뒤, 뒤돌아서 이겼어요. 이겼어. 아, 아니 이거 스톡 탱크여가지고 이거 진짜 탱크가 진짜 똥이네 진짜. 그렇지. 이거 왼쪽으로 붙으시면서 싸워야 돼요. 왼쪽으로 붙으시면서. 쟤 죽을 거거든요. 죽고 나서 디펜더랑 일 대일 하면 못 이겨요. 왼쪽으로 붙으면서 싸워야 돼요. 오케이. 아, 아, 장전 되셨나 곰님? Nice. <laughs> Nice. 후! 제 똥을 다 치워주셨네요. 잘 막았다. 영영영. 아닙니다. 저는 죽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저는 무전으로 아군들한테 오더를 해줬기 때문에 <laughs> 죽었지만 살아있었습니다. 나이스. 아, 두 분 잘했다.